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북 도시지역 빈집이 늘어나면서 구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로 인해 구도심 슬럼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유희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군산 등 전북 도시지역 빈집들이 해가 지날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북도의 시군별 빈집 현황에 따르면 전주시의 경우 지난해 6월 말을 기준 931동으로 전년 동기 대비 149동 늘어났으며 군산시의 경우 지난해 6월 말 기준 710동으로 1년 전과 비교해 12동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반해 도내 농어촌 지역인 완주군의 경우 지난해 6월 말 기준 462동으로 전년 동기 대비 395동 감소했고 순창군 또한 73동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심 지역의 빈집수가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전주 군산의 경우 에코시티, 만성지구, 효천지구, 디오션시티 등 신규 택지 개발로 인해 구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반면 농어촌 지역의 빈집이 줄고 있는 것은 해마다 이농 등에 따른 빈집에 대한 농어촌 빈집 정비 사업을 추진해왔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구도심의 인구 유출이 증가하면서 구도심의 인구 감소와 주택 노후화 및 빈집 방치로 구도심 슬럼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구도심의 이곳저곳 빈집이 많아지면서 각종 범죄와 청소년들의 음주, 흡연 등 탈선 장소로 변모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K랜 유희광입니다.
전북시장군수협의회는 지난 12일 정례회의를 갖고 미세먼지 저감 대책 강구 등 7개 안건을 채택해 전북도와 중앙부처의 건의에 공동 대응키로 했습니다. 이날 채택된 안건은 서부 내륙 고속도로 부여 익산 구간 동시 착공과 지자체 직영 여성 새로 일하기 기간제 근로자 고용안정 대책 마련, 호국 보훈수당의 일률적 지원 기준 마련 등입니다. 또 지방공무원 관리운영 직군 정원조정 제한 완화, 신속한 관광단지 지정 및 조성계획 승인, 시외버스 운임 산정 예외 구간 확대 등에 공동 대응한다는 데 뜻을 함께했습니다.
전라북도 14개 시군이 지속적으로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지금과 같이 시장 군수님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밖에 전북에서 열리는 스포츠와 문화행사의 성공 개최를 위한 정보 공유와 홍보를 공동으로 추진키로 합의했습니다. 전북 장수군의회 정영모 의원은 농업인들의 계획적 농업 경영을 도모하기 위해 농업인 월급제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한결 기자입니다.
농업인 월급제를 시행해 장수군 내 농업인들의 생활 안정을 도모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북 장수군의회 정영모 의원은 12일 임시회 군정 질문을 통해 농업인 월급제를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농업인 월급제는 개별 농가가 연초 농협과 출하 약정을 체결하고 약정 농협이 약정 금액의 50%를 농번기에 월별로 나누어 지급하면 농업인은 수확 후 원금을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지자체는 원금 상환 시까지 발생하는 이자를 보전합니다. 농업인 월급제는 2013년 경기도 화성시와 전남 순천시가 처음 도입했고 현재 전북 남원시, 완주군 등을 포함한 전국 18개 시군에서 시행 중입니다. 이에 대해 장수군은 농업인 월급제 시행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업인 월급제가 농업인의 소득 안정과 계획 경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를 시행 중인 시군의 추진 실태를 파악하고 지역 농협 협의와 주민 의견 수렴 등을 거쳐 우리 군에서도 시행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산물 대금 선지급제의 실시에 관한 조례 제정을 권고하고 있는 관련 법안이 올해 6월 시행되면 농업인 월급제 시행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K-LAN 한결입니다.
전북 완주군은 복숭아 순나방 및 심식나방의 교미 번식을 방해하는 이중복합 교미 교란제를 과수농가에 지원합니다. 교미 교란제란 나방류가 산란 시 성페로몬을 방출해 교미를 방해하고 번식 자체를 근원적으로 차단시키는 친환경 자재로 일명 페로몬 트랩이라고 합니다. 교미 교란제의 방제 기간은 4월부터 9월까지로 작물에는 영향이 없고 미생물에 쉽게 분해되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며 나뭇가지 등에 간단하게 설치하여 사용이 편리합니다. 이에 완주군은 효율적인 방제를 위해 예찰 트랩을 설치해서 2주일마다 발생 상황을 과수농가에 통보하는 등 농가의 병충해 방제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시민이 참여하여 시민의 시각에서 시민을 위한 시민참여 행정을 실현하기 위해 지난 12일 시민 옴부즈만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위촉된 시민 옴부즈만은 30명으로 변호사와 세무사, 기술사, 사회복지사 등 다양한 전문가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시민 옴부즈만은 앞으로 2년간 시민 고충사항 관찰 제보, 행정 일선에서 일어나는 공무원 부조리 감사 청구 및 고충 민원에 대한 공동조사 등의 역할을 수행하는 한편 대전시 기관운영 종합감사 시에도 시민감사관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날 권선택 시장은 시민이 행복하고 살맛나는 대전 건설의 첨병이 돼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교통안전공단과 자동차 온라인 등록 업무 위수탁 협약을 지난 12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민원인이 자동차 민원 대국민 포털을 통해 접수한 후 조치원 청사에서 처리해온 자동차 온라인 등록을 교통안전공단에서 처리하게 됐습니다. 주요 내용은 신규 등록과 이전 등록, 말소 등록 등으로 교통안전공단은 세종검사소에 전담 사무실을 설치해 자동차 온라인 등록 민원을 10분 안에 처리하게 됩니다. 더불어 자동차 온라인 등록 서비스 대상 범위도 확대해 자동차 등록 민원 불편 사항을 해소해 나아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